된다? 해야 된다. 해야 되는 거예요. 면제는 하는 거예요. 면제는 하는데 여기에 노후주택, 공동주택의 노후시설물 교체라는 걸 입증을 하셔야 돼요. 입증을 해야만 면제를 시켜줘요. 단, 이 공동주택의 전제 조건이 들어있어요. 여기서 공동주택이라는 것은 두 번째 줄 중간이네요. 전용 면적이 팔십오 이하인 공동주택의 개수예요. 그러면 팔십오 이하라고 했으니까 국민주택 규모라는 이야기예요. 어, 국민주택 규모의 공동주택을 개수하면서 개수로 인하여 값어치가 증가하더라도 세금은 면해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더 있어요. 또 이 공동주택을 취득했을 때 취득 당시의 가격인데 가로에 색을 칠하세요. 그 가로 항목에 무슨 가격 그랬는가? 시가표준액이에요. 실질 취득가격이 아니에요. 취득 당시의 시가표준액이, 시가표준액이 금액은 얼마를 초과한다? 여기는 구억 초과예요. 육억, 구억 이하, 구억 이하예요. 그래서 시가표준액이 구억을, 구억이 넘지 않는 요 집에 대해서만요. 그 중에서도 시가표준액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우리 고급주택은 구억 초과다, 육억 초과다. 육억 초과다. 그런데 여기서는 또 구억 이하 그래놨네요. 그래서 이런 금액들 주의해 주시고 앞에 시가표준액이 구억 이하라는 거 이런 걸 주의하셔야 돼요. 단 지금 공사 시점에서 구억을 따지는 거예요? 취득 시점에서 따지는 거예요? 취득 당시에요. 취득했을 때. 처음 취득했을 때 가격이 구억이 안 된 집을 노후시설 교체했을 때는 그 경우는 취득세를 면제시켜 드릴랍니다. 올해 신설된 지문이에요. 올해 신설된 지문이니까 조금 더 신경 써. 올해는 그 삼 번 임시사용하고 육 번 공동, 아, 공동주택 노후시설물 교체 요 두 개는 주의하셔야 될 거예요. 임시사용, 임시사용 건축물 요거 한쪽 하나하고 노후시설물 교체 요 두 개 정도는 신경을 써 주셔야 돼요. 그다음 두 번째 감면 규정이죠. 감면 규정은 요 규정은 아예 안 보셔도 돼요. 지방세 특례 제한법은 요건 시험용이 아니니까 안 보셔도 되네요. 네, 제칠 절에 이제 납세 절차로 가네요. 취득세 납세 절차예요. 이제 취득세를 이 취득세, 취득세 납세 절차는 어떻게 세금을 내게 되는가 그랬어요. 취득세라는 것은 납세지를 먼저 잡아내셔야 돼요. 세금을 이제 납세지 잡는 요령 다시 한번 알려드리죠. 납세지는 지방세인 경우와 국세인 경우로 나눠요.
지방세와 국세로 나눠요. 지방세 같은 경우는 물건 소재지, 물건 소재지를 관할하는 지방자치단체. 국세는 그 사람의 주소지. 국세는 주소지. 그리고 양도소득세나 종합부동산세는 주소지. 취득세나 재산세는 물건 소재지. 이번 모의고사 때 취득세가 여기 나왔죠. 취득세는 그 사람의 주소지다. 틀렸죠. 일월 달에는 제가 재산세 그 사람의 주소지다. 또 틀렸죠. 두 번 연속 똑같은 걸 내놨어요. 그래도 또 틀리시면 어쩔 수 없죠. 이제 다음번에 이제 이걸 안 내, 이쪽 내겠죠. 이제 이쪽이요. <laughs> 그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내요. 돌아가면서. 그래서 납세지는 두 번째 줄에 밑줄 그으시면 돼요. 취득 물건의 소재지를 그 납세지로 한다. 물건 소재지를 납세지로 한다. 물건 소재지 중에서 그 중에서 동그라미 일 번에 부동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우리는 시험용에 부동산이 중요하니까 부동산은 그 부동산 소재지에다 신고하시면 돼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서울서 사는데 지방에 있는 집 하나를 샀다. 그럼 취득세 신고를 서울에다 한다? 지방에다 한다? 지방. 그 물건이 있는 장소에다가 신고하게 된다. 이제 오른쪽에 매각 통보는 놔두시고 삼 번 납세 절차부터 보시면 돼요. 이제 납세 절차는 내가 이제 그 물건이 있는 장소에다가 언제까지 세금을 신고하게 될 것인가요? 납세 절차는 먼저 일반적인 경우네요. 첫 번째 일반적인 경우는 그 물건을 취득한 날로부터, 취득일로부터 며칠 안에 신고하면 되는 것이고, 육십 일, 삼십 일이 아니라 육십 일이에요. 법이 바뀌었어요. 육십 일 이내에 취득세를 신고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가로 항목이에요. 증여를 포함한다. 증여를 포함한다. 오늘 오엑스 일 번 문제였네요. 상속과 증여를 포함하는 게 아니라 증여만 포함한다. 증여만. 증여는 육십 일 안에. 그럼 이제 두 번째 상속으로 가봐야죠. 상속으로 취득했을 때는 우리나라 국내에 주소가 있을 때와 국외, 외국에 주소가 있을 때, 우리나라 안에 주소가 있으며 우리나라에 주소가 있으면 상속 개시일로부터, 상속 개시일로부터 부터 육 개월 이내, 상속 개시일로부터 육 개월 안에, 외국에 주소가 있으면 상속 개시일로부터 구 개월 이내에 취득세를 신고하게 됩니다. 상속 개시일로부터예요. 그럼 만약에 오늘, 오늘 누군가가 사월 일일 날 사망했다. 사월 일일 날 사망했을 때 취득세 신고를 언제까지 하면 될 것인가? 취득세 신고 언제까지 하면 되겠는가?
이게요. 육 개월이니까 시월, 시월? 발음을 왜 못 해버리신가요? 시월 해놓고 발음을 뒤에를 대충, 시월 일일. 아, 일일. 또 어떤 분은 구월 삼십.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개월수를 따져라 그랬어요. 개월수. 개월수를 따져라. 그러면 여기가 개월인가요? 앞에가 개월인가요? 뒤에가 개월인가요? 앞에가. 앞에다가 더하기 육. 더하기 육 하니까 십. 시월 일일. 시월 일일이에요. 개월수로만 하라겠잖아요. 개월수로만. 일수 계산하지 말고 개월수로. 여기는 일수니까 개월을 손댄다. 일을 손댄다. 일을 손대는 거예요. 이게 민법에서 배워야 돼요. 지금. 이것들을. 이 날짜 같은 걸 다 지금 알고, 지금쯤은 알고 있어야 돼요. 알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 날짜 계산하는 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모의고사 낼 때 지금